아, 안녕하세요. 아, 아이고, 몇 날 며칠 올라오다 보니까 올라오는 속도는 음, 훨씬 더 빨라지고, 어, 그 뭐, 뭐랄까, 길이 늘었다고나 해야 될까? 뭐, 그렇긴 해요. 근데 오전에 한 시간, 오후에 이제 그늘이 여기 지면은 한 시간 반? 그 정도 이제 작업을 하는데, 아, 이, 이것도 오해가 혹시 있을까봐, 그 저희 채널에 와서 댓글을 다 고맙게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셔서 그 오해는 풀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여기, 여기에 뭐 추억이 많이 서려 있죠. 어, 기분 좋은 추억들이 많이 서려 있어요. 근데 여기 철거를 안 하면 이행강제금이라고 하는 벌금이 나와요. 근데 어, 솔직히 그 벌금, 벌금을 내기도 싫고, 어, 내기도 싫고, 그리고 벌금을 어, 내는 건 좀 그렇잖아요. 어, 그래서 이행강제금을 내면 안 되는 상황이고 돈도 없고, 그래서 어, 제가 어, 혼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해 없으시길. 참 근데 참 아쉽긴 아쉬워요. 음, 밑에도 어, 솔직히 말씀드려서 밑에도 불법 건축물이 있죠. 그것도 철거를 할 건데 그건 좀 돈이 많이 들 것 같아서 약간 좀 걱정스럽기는 한데, 그것도 이제 그 뭐 그전에도 사연 말씀드렸지만, 아, 갑자기 오갈 데가 없어진 음, 친구가 여기다 집 좀 짓고 살고 싶다고 해가지고, 뭐 이제 저는 노동력과 그 저도 돈이 좀 들어갔죠. 음, 어, 제법 많이 들어갔죠. <laughs> 몇천만 들어가긴 했는데, 음, 그러다가 이제 범죄에 연루돼서 이제 여기서 못 살게 되고 이제 나가게 된 거잖아요. 근데 같이 살자고 해서 들어왔다가 스스로가 못 살게 돼서 어, 범죄를 저질러서 못 살게 돼서 떠났는데, 결국은 책임은 이제 저 혼자 어, 지는 상황. 밑에 집 얘기하는 거예요. 밑에 집. 음. 여기는 여기도 사연이 있는 거죠, 사실은. 예. 그 인간의 욕심, 음, 그 욕심이 이 화를 불러서 어, 거, 거기 저기 저기 사는 그 친구들하고 거기를 찍던 피디가 욕심, 그놈의 욕심 때문에, 에, 욕심 때문에 사단이 나고, 그 사단이 나니까 또 편이 갈라지고, 편이 갈라지다 보니까는 이쪽에서 이쪽 욕, 저쪽에서는 저쪽 욕 하다 보니까는 어, 막 선을 넘게 되고, 선을 넘다 보니까는 어, 또 이제 자기 자신의 어떤 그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어, 그 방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시작하다 보니까는 그 거짓말이 이, 그 결국은 이제 화살이 저를 향해 향하게 돼버린 거죠. 어. 근데 저는 그, 그 결백한데 어, 진 죄가 없는데 거짓말 한 적도 없고 어, 없는데 저를 거짓말쟁이를 만들려다 보니까 거짓말을 쟁이로 만들려고 저의 과거들을 갖다가 막 무슨 성범죄자네 뭐 뭐 뭐네 뭐 그, 예? 제가 뭐 전, 전북대 다니기 싫어서 이제 그 물리학에서 그 그거 그거 동시성 이론이랑 그 또 그 불확정성 원리랑 뭐 이게 그 양자역학 공부하다 보니까는 어 여- 이건 나한테는 답이 아니네. 그래서 인문학 쪽으로 다시, 예, 교육학 쪽으로 그래서 어 공부도 많이 하고 뭐 그렇게 된, 된 거거든요. 근데 내- 제가 전북대에서 무슨 성범죄를 <laughs> 저질러 가지고는 뭐 그 <coughs> 뭐 그랬다는 둥 막 그리고 뭐 그 이 산, 이 산이 어, 어, 주인이 없어요. 음. 그러니까 미등기 토지로 천구백십 몇 년도인가? 아무튼 미등기 토지로 된 거예요. 근데 이것을 아는 사람은 그 피디인가 그 욕심 많고 그 진짜 사악한 사람, 그 사람이거든요. 그 사람한테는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. 이 상황이 이렇다. 근데 와, 그걸 가지고 저를 그렇게 공격을 하고 그, 어, 참 정말 제가 어이가 없고 그 이 사실을 농막을 예, 짓게 된 것도 어른들 놀이터가 필요하고 세트장으로 같이 쓰자. 응? 그, 아, 여기 자연환경이 너무 좋다. 해가지고는 그 사람이 먼저 저보고 하자고 한 거거든요, 사실은. 그래서 그것을 하니라고 저도 그 이제 뭐 여윳돈도 여윳돈이라고 한 이게 정말 여윳돈이다 한 돈도 아니고 그냥 생활하는데 써, 써야 될 돈들을 막 끌어 모아가지고는 축대 작업하고 막, 막 해- 했는데 이제 상황이 바뀌니까 자기 그, 그, 그 피디 그 사람의 잘못을 감추려고 거짓말하고 누구 공격하고 막 하다 보니까는 이제 상황이 여기까지 와버린 거죠. 근데 지금도 그렇게 치밀하게 저를 공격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정신 못 차린 것 같아요, 아직도. 어. 그 스스로가 왜 망가지가 됐는지에 대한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은데 이제 좀 그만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어, 어제도 오늘도 그제도 아직까지도 계속 그러고 있는데 그러다가 그 잘못되는 수가 있는데 왜 그 그러고 있는지 참, 예, 참 한심스럽네. 한심스러워. 예. 어쨌든 저는 이제 여기 뭐 내일, 내일 뭐 한 이, 삼 일 정도만 더 하면 여기에 형체를 없애버리면 되니까. 그러니까 농막은 이십 제곱미터가 기준이에요. 이십 제곱미터가. 그래서 어, 육 미터에 삼 미터고 뒤에 조금 달아낸 거 있는데 육십 센티미터니까 일 점, 어, 삼, 육, 삼, 십팔, 일 점 팔. 그러니까 십구 점 팔 제곱미터거든요. 그러면은 어, 농막은 이, 이 지붕 기준이 아니라 이 기둥과 기둥 중심과 기둥 중심, 음, 네, 거리를 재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, 어, 이십 제곱미터 이하로 만들어 놓고, 어, 그리고 이제 합법적으로, 예, 제가 이제 저를 지켜보시는 분들이 눈이 워낙 그 매 눈이라서, 어, 매 눈이라서 불법적인 건 이제 일도 하지 않는, 음, 아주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일만 없었으면 이런 거야 다 이렇게 다 암묵적으로 다 용인되고 하는 것들인데, 어, 뭐 그런 걸, 그, 그런 걸, 그런 너그러움을 바라지도 않겠습니다. 이제 예, 다, 다 뜯어내고, 어, 이십 제곱미터 이하로 만들고. 근데 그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제 그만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더 큰 화가 미칠 거라는 걸 그, 그 피디나 그쪽 그 편에 서서 이렇게 공격하시는 분들, 그, 그거 진짜 모르, 그 큰일 나요, 큰일 나. 어. 예, 죄값을 받는다는 게, 예, 뭔지 모르시나? 알아야 될 텐데. 어쨌든 맨날 며칠 와서 일하다 보니까, 아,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. 그 밑에 집에 대해서 얘기한 거였어요. 밑에 집 사연. 음, 음, 같이 들어와서 살자고 해놓고 못 살게 되니까는, 어, 나가면서 저보고 돈 내놓으라고 하고 뭐 그, 그런 상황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피디 그, 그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예, 근데 그러다가 큰일 난다는 거. 음, 왜 동네 바보는 건들면 안 되는지, 어, 지금까지 겪어 봐놓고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, 어, 오늘까지도 제가 이 영상 올리면 또 공격하겠죠? 예, 근데 공격 하나 마나 저는 항상 건재하게 재밌게 웃으면서, 어, 잘 지낼 거고, 어, 어떻게 되는지 <laughs> 한번 결과를, 이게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, 예, 뭐 법적으로든 뭐 물리적으로든 뭔가가, 음, 정리가 되는 때가 이제 곧 올 겁니다. 예. 그걸 지켜, 지켜보시고, 어, 지켜보시고, 어, 판단하셨으면 좋겠어요. 예. 아무튼 또 다시 정리 작업, 음, 하겠습니다.
오늘은 어디까지 할 수 있을까? 아무튼 여기는 뭐 이만큼까지 하면 되고, 지붕은 지금 다 뜯었으니까 이제 그 저쪽은 다 뜯었고 이것도 이제 무너뜨릴 거니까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그 건축물의 그 뭐냐, 아, 효용이 없어지니까 그러면 그건 건축물로 인정을 안 하는 게 됩니다. 어쨌든 제가 그 여기에만 전념할 수 없어서 일단 뜯긴 뜯는데 이게 이제 어 이거 이 정도면은 아니다, 아, 됐구나 싶을 때까지 작업해 놓고 나머지는 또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